와, 첫 번째로 들어오신 분들은 정말 핸드폰 좋은 거 쓰시나 봐요. 잠시만요, 선생님도. 잠시만요. <laughs> 네, I love you. 여러분 인사. 저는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를 마시고 있어요. 아, 머리색 귀엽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사복이에요. Best boy. Thank you. 저도 좋아합니다. 저는 근데 플레인이 제일 좋아요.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회사에서 몰래 듣고 계시다고요? 이어폰 꼭 착용하시고요. 요즘 학생분들 학교를 등교하시나요? 점심 부대찌개 먹었어요. 오늘 사실 얘기 주제는 없어요. 바다 녹화인데 비하인드 썰 풀어달라고요? 비하인드가 없는데 그냥 준비해서 드라이하고 카메라하고 녹화 두 번 했어요. 근데 드라이랑 카메라 때 다 같이 좀 실수가 잦았어요. 그래서 화이팅하고 다시 가서 무대에서 프로처럼 임했죠. 그게 다예요. 그리고 나서 각자 존에서 사진 찍고 없었어요. 끝입니다. 그리고 되게 제작진분들이 되게 마음에 들어 해주셨어요. 우리 인가 가족들이. SM 연습실 어땠냐고요? SM 연습실 어땠냐면요, 거기는 이제 예전부터 있던 연습실이었어요. 여러분들 SM 선배님들 가수분들 아신다면 다들 아실 거예요. 그 구름 있는 연습실 있죠. 거기 연습실이 없어졌다고 해요. 그 건물에 다녀왔습니다. 신사옥은 아니었어요. SM에서 연습한 소감은 SM의 뭔가 기운을 얻어왔다. 브이로그요? 브이로그 할 만한 게 없어요. 돌아다니기도 좀 그렇고 인가는 가도 찍을 게 없고 고민을 좀 해볼게요. 화질 좋다고요? 좋죠. 갤럭시. 흑발할 생각이 있는데 화면에 다른 거 염색을 못해서 좀 고민 중? 어휴! 운전하는 거 무서운데 면허를 딸까요 말까요?
그러면 안 되지.
네, 안 된다고 하네요. 같이 듣고 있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이구.
무슨 얘기?
근황 토크 하고 있었어요.
아, 그냥 야, 너 바다 무대 세게 하더라.
뭘 세게.
시작부터.
아, 약간 그 90년대 감성 살려보면서 춤췄어요, 약간.
음.
어, 생각보다 엄청 세게 하더라.
그럼 그 부분은 제일 세겠지.
아, 손 이렇게 했어.
아, 맞아. 정확히 맞네.
그래서 모니터 했어요.
저녁 메뉴 좀 추천해달라요.
저녁 메뉴? 비 오니까 파전, 파전? 해물파전? 김치전? 나 김치전 잘하는데.
나는 김치전. 너 잘한다고? 아, 좀 땅에 떨어진 거 먹었다고요? 괜찮아요. 3초 안 지났거든요. 그거 알아요? 3초 안 지나고 3초 전에 먹는 거 전 세계적으로 국룰이에요.
국룰? 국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거 기현이만 몰라. 제가 어제 주원이를 한번 혼냈거든요.
아,
아, 어제는 아니야. 그때 한번 혼내고, 아니 전화가 왔어요.
또 혼냈어요? 아, <laughs> 마음에 걸렸구나.
무슨 소리냐면 주원이가 영상통화를 자주 하잖아요. 꼭 영상통화만 와요. 근데 영상통화 와서 되게 좋아했어요. 왜냐면 나는 이제 잘 안 걸려. 보통 멤버들 영상통화 잘 안 걸잖아요. 그냥 심심해서.
그쵸, 그쵸, 그쵸.
고마웠는데 좀 지나니까 이놈 자식이 전화만 하네.
<laughs> 보자고 안 하고.
보자고 안 해. 내가 불러도 오지도 않아. 그랬더니 집에 갔는데 전화가 또 온 거예요. 무슨 일이냐? 아니 너는 이래 이래 이러지 않냐? 했는데 내가 언제 그랬냐?
예.
역으로 막 형이 안 나오잖아.
뭐라 했어요?
내가 부르면 형이 귀찮다고 맨날 집에 있잖아.
아,
막 이러는 거야.
아,
내가 주원아, 저번에 우리 안무가 형 옥상에서 불렀잖아.
어,
창균이도 왔어.
어, 어.
너 왔어 안 왔어? 그랬더니 아, 그거 내가 인정. 미안해 이러더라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부르는데 제깍제깍 잘 오기로 했어요.
아, 잘 이렇게 끝냈군요.
네, 잘. 좀 서운하더라고요. 전화만 오니까. 그렇잖아요.
그럴 수 있지.
전화하는 것도 고마운데 같이 또 한번 놀면 좋잖아요.
그치, 그치. 창균이랑은 데이트 안 해요?
저요? 네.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는 자주 했어요. 창균이 옷도 자주 사러 가고 뭐 옷만 자주 사러 갔네요. 그냥 아이 쇼핑 하러도 가고 카페는 옷 사러 간 김에 가기로 한데 하여튼 뭐
근데 요즘에는 또 돌아다니기가 애매해서 뭐 예를 들어 우리 같이 게임을 뭐 같이 한다든지 막 이런 게 있으면은
그러니까 그러기 애매해가지고 저랑 기현이랑 형원이는 그냥 집에 박혀 있거든요.
집에 있는 것도 좋아하고 뭔가 취향이 비슷해. 막 컴퓨터 게임을 한다든지 굳이 안 돌아다녀도 할 수 있는 접점이 좀 많이 있는데 이제 주원이랑 아이엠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이제 취향이 좀 안 맞죠.
그쵸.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좀 자주 안 만나게 되는 밖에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맞아요. 네.
안 친해서 그런 건 아니고.
네. 그런 거예요. 그리고 창균이도 자주 연락 와요. 창균이 뭐 하자고 원래 자주 연락 왔었어요. 뭐 하자, 뭐 하자. 어디 갈래? 뭐 할래?
창균이한테 연락 자주 오게 하려면 내가 운동을 시작해야 되나?
나는 운동 안 했는데 운동이 돼요?
또 민혁 씨의 절친인 카밀라 카베요가 갑자기 인스타 팔로우를 한 것 같아요.
아, 정말 왜 이럴까 이거? 사실 방송할 때는 이제 메이크업이 돼 있으니까 뭐 어디 잠깐 나가가지고 사진도 찍고 했는데 좀 귀찮아요.
인스타?
예. 그래서 활동 끝나고 한 개인가밖에 안 올렸어요. 올릴 것도 없고 그러니까 나에게 도움되려고 한 거라서 인스타를 막 지금 막 해가지고 팔로우 올려야지 뭐 이런 생각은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활동적인 모습 보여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심 가지게 해야겠다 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 현우랑 같이 안 노냐고요?
아, 현우는 지금 쉬고 있어서.
네, 그 전에는 원래는 형원이랑 좀 많이 자주 봤죠.
현우 오늘 아침에 뭐지 같이 얘기하는데 이게 지금 회복 중, 원래 보통 3일차 때부터 이제 좀 회복이 되는데 오늘이 3일차인가 그래가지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고 있다고.
끝. 그런 짧은 머리 할 생각은 없네.
뭐 하면 하죠. 단발이죠.
사실 제가 그래요. 제가 컴백 시작 전에 머리를 길었는데 자르고 싶다 했어요. 근데 몬베베가 뭐라 그랬냐면 자르지 말아요. 지금 기르래요. 근데 내가 머리를 했어요. 머리를 하고 셀카 찍었는데 머리가 길다고 자르래요.
원래 몬베베의 마음은 갈대예요.
여름에 어울리는 머리 색깔은? 여름엔 아무래도 어두운 색보다 확실히 좀 밝은 색이 시원해 보이긴 하죠.
이제 밝은색.
저 스페셜 무대 할 때 온다고 입으로만 떠벌떠벌 하더니 <laughs> 안 오셨어요?
예. 은근히 기대하고 있었구나.
아, 기대는 아닌데 살짝에? 살짝에 그러니까 내가 스페셜 무대 하니까 지금 그 영상팀 오지 않을까? 그럼 형원이랑 얘기해서 오지 않을까? 뭐 안 와도 되는데 이랬는데 둘 다 안 왔더라고요. 그래서 몬베도 혹시 그 기대하셨더라고요. 스페셜 무대 비하인드. 네, 없습니다. 안 왔어요. 본인 못 간 게 아니라 어디 가셨잖아요.
아, 선약이.
선약 아니잖아!
<laughs> 아, 진짜 선약이야, 선약.
아 진짜.
진짜로.
야, 거기 매운갈비찜 먹을 데 없었잖아.
아!
왜 선약인 척해? 사과를 하세요 이럴 때. 선약이라고 하지 말고.
죄송합니다.
네, 받을게요.
저는 인기가요 그 PD님이 너무 감사해가지고 컴백했을 때도 되게 잘 챙겨주시고 그 카메라 감독님들도 그렇고 어제 내가 딱 바다를 보면서 느낀 게 카메라에 애정이 담겨있어.
아, 맞아요. 오, 아 진짜.
널 잡는데 널 봤을 때 이게 딱 그 카메라 앵글에 애정이 담겨있더라고.
아,
그걸 보고 난 인기가요 그 제작진 분들한테 스태프한테 되게 감사함을 느꼈어. 그래서 한번 가긴 가야 돼.
비 오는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요즘 멤버들 간에 TMI 같은 얘기들도 많이 했고 또 형원이가 인가 온다는 약속도 받았으니까 그때는 또 이제 몬 채널을 그때는 꼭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줄이 안 된다. 그럼 제가 전날 카메라 받아서 혼자 찍어서 갈게요.
약속 받았고요. 몬베베들도 그날이 올 때까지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